이번 문제는 고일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구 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얘들아, 우리 A 한번 볼까요? A의 컨트롤은 뭐예요? 우리가 컨트롤 한다라는 말이 있잖아. 그게 뭐야? 통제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raise는 뭡니까? raise는 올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얘들아, 우리의 기대감을 더 올리는 걸지 우리의 기대감을 통제한다. 즉, 조금은 기대감이 너무 높으면 좀 줄여보고 이렇게 통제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문장부터 읽어보도록 할까요? 사람들은 더 높은 기대감을, 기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들의 삶이 더 나아질 때. 여러분, 삶이 나아지면요, 기대감이 더 높아진답니다. 근데 있죠. 더 비교급, 컴마 더 비교급 나왔죠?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란 뜻이고요. 그리고 우리 이 the 비 the 비 구문이 조금 어려운 이유가 일반적인 문장의 어순과는 좀 다르잖아요. 이렇게 형용사가 나왔을 때 형용사 부사가 앞으로 먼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뒤로 뜨는 것도 checking해 주세요. 그럼 기대감이 높아질수록, 기대감이 더 높으면 높아질수록 자, 기대감은 만족되는 게 더 어렵다가 되는 거예요. 자, 만족도는 더 떨어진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높아지지 않는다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증가시킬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어떻게 기대감이 높아진 만큼 이제 만족도도 높이고 싶겠죠. 그럼 얘들아, 우리 만족도 높일 수 있다? 근데 어떤 우리가 느끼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만족도 높일 수 있는데 어떻게 함으로써? 우리 기대감을 같이 높인다는 게 아니라 우리 기대감을 조정함으로써. 됐니? 자, 여기 보면요, 얘들아, 여기 이렇게 적어 있어서 controlling이라는 거 확실히 알 수가 있는 거야. 얘가 뭐예요? 적절한. 얘들아, 적절한 기대감은요, 어떤 공간을 남겨줘요. 근데 많은 경험을 위한, 근데 어떤 경험? 기쁘게 놀라울. 됐어요? 기쁘게 놀라움 정도를 위한 어떤 많은 경험들의 여지를 남겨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밑에 거 볼게요. 자, 문제는 뭐냐? is to find. 찾는 겁니다. 자, 뭐를 찾아요? 방법 찾아요. 적절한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아, 여기까지는 무슨 말이냐면 기대감이 높아지니까 만족도가 높아져야 되는데 같이 높아지기가 쉽지가 않다. 만족도가 높아지기 쉽지 않으니까 그럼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뭐냐? 아, 기대감을 조절해라. 그러면 기대감을 조절, 어, 조절하는 방법은 뭐냐? 여기까지 되는 거죠. 그럼 기대감 조절 방법이 뭐예요? One way. 방법은요. 어떻게 하는 거래, 얘들아?
놀라운 경험을 유지시키는 겁니다. 근데 얘들아, 이런 놀라운 경험들이 빈번하게 일어나야 될까요? 드물게 일어나야 될까요? Frequent는 빈번한이고요. Rare는 드문이란 뜻이에요. 어떻게 일어나야지 기대감이 조절이 될까요? 자, 여기에서 아직도 답을 못 찾겠다면 뒤에 있는 말로써 근거를 찾으시면 됩니다. 잘 봐. No matter what you can afford. 너가 살 수 있을지라도. 됐어요? 너가 무엇을 살 수 있을지라도, 즉 너가 살 여유가 있어. 뭔가 물건을 살 여유가 있을지라도, 얘들아, 살 여유 있으면 돈 많으니까 이제 사면 되죠? 뭐라고 써 있어? 아끼래. 그 좋은 와인 아끼세요. 특별한 그런 나를 위해서. 됐어? 그 말은 돈이 있다고 다 쓰지 말고 빈번하게 쓰지 말고 특정한 wonderful한 경험을 위해 남겨둬라가 되는 거니까 여기에 얘 때문에 rare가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럼 이제 우리 또 밑에 있는 거 한번 나- 들어가 볼게. C 한번 볼까? 자, 근데 얘들아, 그런 방법도 있는 반면에, 잠시만요. 그런 방법도 있는 반면에 여기 봐봐. On the contrary라고 나와 있죠. 반면에 대조적으로가 나오니까 이 말과 대조적으로, 즉 여기 첫 번째 방법이 이 방법이었어. 그지? 놀랍고 멋진 경험 그거 자주 하지 마. 드물게 해서 기대감을 조절해 라고 말했죠. 자, 반대로 얘들아, 또 다른 방법이 있다는 거야. It's a way. 방법인데 어떤 방법이 있냐면 확실히 하는 방법이 있어. 얘들아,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 어떤 걸 확인해? 너가 계속할 수 있, 할 수 있다. 뭐를? 경험을. 근데 어떤 경험이에요? 자, familiarity가 뭐냐? 얘는 얘는 익숙함이에요. 익숙함, 친밀함. 그리고 얘는 기쁨입니다. 자, 기쁨을 경험하는 거를 계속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방법. 자, 밑에 보니까 익숙함을 경험하는 걸 계속하는 거에 대해 확실한 방법. 여러분, 우리 아까 그랬잖아요. 방금 위랑 결국 방법만 다른 거지 원하는 건 똑같아. 기대감을 조절해서 만족감을 높이는 게 핵심이야. 그럼 얘들아, 위에서 뭐라 그랬어? 와인을 내가 돈 살 여유가 있다고 계속 사지 말라 그랬죠. 그 말은 즉슨 내가 와인을 계속 사면 그 익숙함이 되는 거죠. 그럼 익숙해지면 만족감이 높아져요? 만족감 안 높아지죠. 우리는 새로운 거에 만족감이 높아지니까 어떻게 기쁨을 경험하는 거를 계속할 수 있잖아. 어, 기쁨 경험하는 거를 경험하는 것을 계속할 수 있는 거를 확인하는 방법이다가 되는 거예요. 자, 그게 뭐예요? 여기 보니까 what's the point? point의 의미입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는데요.
무슨 의미냐 이거죠. 뭐가 의미야? 좋은 와인, 좋은 블라우스가 있어도 그게 무슨 의미냐. 만약에 어, 그것들이 너를 기쁘게 하지 않는다면 무슨 의미가 있냐. 즉 기대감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어, 만족감을 충족시키기 위해선 기대감을 조절해라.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 됩니까? 여기서 rare pleasure 정답은 삼 번이 되는 겁니다.